삼월 이십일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출애굽기 삼십일 장, 잠언 칠 장, 요한복음 십 장, 갈라디아서 육 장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잠언 육 장, 칠 장 말씀 우리 함께 보고 어, 기도하겠습니다. 잠언 육 장, 칠 장은 뭐 오 장, 육 장, 칠 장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음녀에 관해서 강력하게 경고하는 그런 말씀들이 어, 잠언 육 장, 칠 장입니다. 그 이제 잠언이 인생의 지혜에 관해서 여러 가지 교훈을 하잖아요. 그 지혜 중에서 우리가 평생토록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필수적인 이 지혜 중에 하나가 바로 음녀, 이 음란한 사람들이 있어요. 여자든 남자든 간에 그런 사람의 함정에 빠지지 말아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음란한 사람들의 유혹이 참 강하거든요. 어, 강한데 만일 거기에 넘어가면 그 결과는 너무나 파괴적이고 치명적이다. 거기에 절대로 넘어가면 안 된다. 한 방에 끝나는 거예요. 인생이 끝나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어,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들의 유혹에 절대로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고 지혜자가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지혜다 하는 것이죠. 어, 육 장 이십오 절 앞, 육 장 앞부분에는 뭐, 뭐 보증을 조심하라, 보증하다가 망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게으름에 대한 경고 이런 말씀이 있는데, 뒷부분에는 이제 육 장 뒷부분 칠 장 계속해서 음녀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어요. 육 장 이십오 절에 그의 아름다움을, 그 음란한 사람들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라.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그 외모에 혹하는 거죠. 그렇게 되는데, 근데 그 이제 따라가면 이십육 절에 음란한 여인 그런 사람들은 귀한 생명을 사냥한다 하는 거죠. 마치 이십칠 절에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않겠느냐. 음란한 사람이 외모는 참 멋있고 이쁘고 좋다 하는 거죠. 정말 유혹적인데, 그러나 이렇게 해서 가까이 성적인 관계를 하고 그렇게 되면 그것은 말하자면 불을 품에 품는 거하고 똑같다. 숯불 덩어리를 품에 품으면 어찌 되겠어요? 볼 것도 없이 그냥 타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십팔 절에 숯불을 발, 발로, 맨발로 밟는 거하고 똑같다 하는 거죠. 발이 당연히 뒤이고 타는 거죠. 불을 보듯이 뻔해요, 정말. 그 숯불을 발로 밟는다든지 숯불 덩어리를 품에 안으면은 볼 것도 없이 그냥 치명상을 입는 거죠. 그런데도 그걸 품고 싶을 만큼 유혹이 강하다니까. 그래서 품게 되는 거죠. 무시무시한 거예요. 품으면 그 즉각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즉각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숯불을 품에 품는 거, 숯불 밟는 거하고 똑같다 하는 거죠. 그 결국 자기 생명을 사냥을 당해요. 그 음란한 그런 뭐 사람인데 마찬가지로 육 장 이십구 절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마찬가지다 하는 거죠. 배우자가 있는 다른, 어, 아내, 다른 남편과 통, 간통을 하게 된다면 마찬가지다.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손을 대기만 해도, 살짝 대기만 해도 벌을 면하지 못한다 하는 거죠. 결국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얼마나 예민합니까? 손을 대기만 해도 바로 성추행죄로 이제 바로 끌려가는 거죠. 성추행죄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만지기만 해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손을 아주 묶어놔야 되는 것이죠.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일이다. 욥 같은 경우는 쳐다보지도 않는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삼십삼 절 결국은 이제 그렇게 유혹을 받게 되고 만지게 되고 접촉을 하게 이렇게 된다고 하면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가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드러나는 날 그동안 쌓아왔던 사회적인 평판, 뭐 존경심, 뭐 이런 신뢰 그냥 와장창 다 무너지는 거예요. 많이 봤죠. 연예인들이고 뭐 정치가고 뭐 교수고 뭐 판사고 뭐 그냥 없어요. 그냥 목사고 뭐 다 없어요. 한 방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능욕을 받게 돼서 사방에서 어찌 사람이 저럴 수가 있느냐 그렇게 안 받는데 그러고는 그 수치스러움, 능욕 사방에 이제 손가락질과 욕을 당하게 되죠. 자기 배우자한테 말할 것도 없고 가족들에게는 너무너무 치욕스럽게 되는 거죠. 그리고 특히 이제 더 무서운 것이 삼십사 절 그 남의 배우, 그 사람 남편이나 아내의 투기의 분노, 이거는 뭐 뭘로도 막을 수가 없어. 너무너무 그 분노와 그 분노가 크기 때문에 그거는 가라앉힐 방법이 없어요. 한번 일 저지르고 나면 절대로 용서받지 못한다는. 삼십오 절 어떤 보상도 줘도 안 되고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절대로 듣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그, 그 배우자가, 배우자의 분노는 뭐 끌 방법이 없어요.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일단 저지르고 나면 그 뭐 철천지 원수가 되는 거죠. 저런 거죠. 그런데도 유혹을 받을 때는 넘어가죠. 막 이렇게 뭐 영화의 많은 주제가 저런 거잖아요. 그죠? 서로 유혹을 받고 유혹을 받다가 그냥 넘어가면 일을 저지르면 이제 나중에 드러났을 때 이거는 뭐 대책 없어요. 대책이 없다는 거죠. 그냥 인생이 끝나는 거라고 봐야 되는 거죠. 평판이고 뭐고 그냥 끝난다 하는 거죠. 그 상대 배우자의 그 분노는 정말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천지 원수가 된다.
간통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일 벌어지고 나면 이렇게 무서운 것이다. 그래서 이제 그 칠 장 앞부분에 다시 한번 이렇게 권면을 하죠. 칠 장 이 절에 내 계명을 지켜 살면 내 법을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 결코 음란한 사람들, 남의 배우자 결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계명은 너무나 중요해서 눈동자처럼 지켜야 된다 하는 거죠. 삼 절에 이것을 네 손가락에 메고 절대로 잊지 않도록 마음판에 새겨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잘 기억을 하면 오 절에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음란한 사람들로부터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도록 할 것이다. 말로도 잘 호리고 이렇게 말 듣다 보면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계명이 얼마나 무시무시한지를 좀 알고 잘 품고 있어야 되는 거죠. 십 계명에 가장 중요한 계명들을 쭉 얘기를 하시는데 칠 계명에 간음하지 말라. 아주 막 한마디로 그렇게 단호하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는 이제 그 레위기나 출애굽기 보면은 간음하는 자는 죽이라. 하나님의 법도는 그렇게 엄중한 거죠. 그래서 사실 제명에 못 살게 되는 거죠. 그럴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꼭 마음판에 새겨서 빠져서 넘어갔다가는 끝장난다 하는 거죠. 무시무시한 일이다. 결과가. 그 결과를 생각한다면 사람들이 그렇게 되지 않을 텐데 결과를 생각을 안 해요. 그 이쁜 것만 보고 멋있는 것만 보고 막 거기에 이제 혹하는 거죠. 근데 넘어갔다가는 끝장난다는 거죠. 아주 강력하게 어, 경고하는 거죠. 잠언 오 장, 육 장, 칠 장이죠. 그래서 이제 그 칠 장에서는 이어서 이 음녀의 유혹과 그 결과가 어떤 것인지 아주 실감나게 마치 영화처럼 그 장면을 묘사를 해줘요. 그러니까 이 칠 장의 뒷부분에 나오는 이 장면은 마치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그 장면이 있잖아요. 그것도 굉장히 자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는데 그 유혹을 받는 거죠. 유혹을 받을 때 너무 좋아 보이는 거죠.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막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거죠. 막 끌려가는 거죠. 근데 손댔다가는 무시무시한 결과가 오잖아요. 그거에 비견할 만한 그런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칠 장 보면. 그러니까 지혜자가 지혜자에게 다 얘기를 해주는 거죠. 칠 장 육 절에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이 지혜자가 이제 그런 장면을 봤던 거죠. 근데 보니까 칠 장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 어리석고 지혜 없는 사람이었어요.
한 봤는데 이렇게 보니까 거리를 지나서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이렇게 가까이 갑니다. 음녀가 나오는데 이 음녀는 이제 일단 직업적인 창녀로 볼 수도 있고요. 음, 그렇게 볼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얘기를 뒷부분에 좀 보면은 남편이 있다는 얘기를 해요. 아, 이건 일반 여자 가운데, 일반 사람들 가운데서도 그렇게 음란한 기질을 가진 사람들이 를 이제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도 있죠. 뭐 그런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 하나가 있으면은 수많은 사람들 유혹을 하고 그렇게 하죠. 거기 이제 빠져들어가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 어쨌든 그렇다는 소문이 이제 있죠. 소문이 있는데 이 젊은이가 그 유혹을 느낀 거죠. 어, 어리석은 자, 지혜, 어리석은 자, 지혜 없는 자라고 단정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 무서운 줄 모르는 거예요. 무서운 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혹을 받아서 혹시 해서 이제 그쪽으로 걸어간 거죠. 근데 그런 거는 보통은 이제 어두워져야 가잖아요. 구절에 저물 때, 그리고 황혼 때, 그리고 깊은 밤 흑암 중 뭐 그런 때에 찾아가는 것이죠. 마음이 유혹이 되니까 슬 이제 나가보는 거죠. 근데, 근데 참 그 분명히 어리석은 자, 지혜인 자, 그게 얼마나 무서운 줄 모른다는 거죠. 이렇게 되는데, 근데 그런 곳에 가까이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뭐, 유혹이 될 때 몸이 다 끌려가는 거죠. 근데 가면 큰일 나는 거죠. 가까이 가면 안 된다 하는 거죠. 아예 피해야 돼, 그런 데는. 아예 그런 데는 가까이 가지 않는 게 답이에요. 근데 이렇게 끌려가 몸이 가고 있다. 이거는 이제 끌려가고 있는 거죠. 이거는 큰일 날 일입니다. 정신 차리고 막, 어, 도망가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슬슬 가는 거예요. 가면은 막 그런 여자, 그런 남자 적극적으로 나오는 거죠. 나와서 유혹을 합니다. 그죠? 칠 장 십삼 절에 그 여인이 그 남자를 지혜 없는 그 젊은 사람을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합니다. 부끄러움이 없어요. 아예 내놓고 그렇게 하죠. 부끄러움이 없는 얼굴 얘기를 하는데 막 적극. 근데 이제 이 젊은이는 이제 경험도 적은 데다가 마음의 유혹은 있지만 뭐, 뭐 두려움이 있죠. 그리고 유혹 끌리기도 하고 두려움도 있는데 그거를 이제 넘어설 수 막 유혹을 하는 거죠. 십육 절에 그 여자가 남자에게 하는 말이에요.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펴다 아주 이쁘게 잘 해놨다. 그리고 십칠 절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다 하는 거죠. 아주 막 너무나 이제 근사하게 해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팔 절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고 밤새 사랑하고 즐기자, 그렇게 유혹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 남편이 이제 좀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까지 합니다. 뭘 걱정하는지 알고 있는 거죠. 십구 절에 찜찜한 그 부분을 또 해결을 해줍니다. 십칠 절, 십구 절 남편은 먼 길을 갔는데 은 주머니를 갖고 갔다. 돈 주머니를 갖고 갔기 때문에, 그리고 빨리 와야 보름이나 지나야 올 거다. 한 이 주 이상 걸릴 거다. 남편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리고 아무 걱정하지 말고 아주 유혹적으로 그러니까 참 달콤함을 얘기합니다. 아주 그 외모도 이쁘고 막 이런 멋있고 이런 사람들은 이제 유혹을 그렇게 하는 거죠. 걱정할 필요 없다. 너무너무 좋다. 즐기자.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유혹을 다, 야, 뭐, 뭐 걱정할 거 없겠네. 그리고 안 그래도 뭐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막 그렇게 하니까 따라가는 거죠. 이런 사람들 만나기 시작하고 얘기를 듣기 시작하면 빠져나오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럼 자기 몸속에도 욕구가 있으니까 막 이렇게 하는데 뭐 걱정이 되는 부분들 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막 괜찮게 한번 가볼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유혹을 받는데 만일 그 유혹을 받고 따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따라가면 어떻게 될까? 그 남편 몰래 사람들도 모르고 캄캄하고 하니까 누가 알겠어요, 그죠? 잘 즐기고 나올 수 있을까? 다들 그렇게 시작을 하죠. 다들 그렇게 시작을 해요. 전에 뭐 도지사, 시장, 뭐 연예인 많이 있었잖아요. 다 그렇게 이제 누가 알겠느냐 하고 이제 뭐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죠. 결과가 어떻게 될지를 괜찮겠지. 그러고 이제 막 즐기고 가는 거죠. 영화에도 뭐 그런 뭐 스토리가 많잖아요. 어떻게 되느냐? 진짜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지혜자가 아주 통렬하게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되느냐? 현실을 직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칠 장 이십일 절 여러 가지 고운 말로 꾀니까 젊은이가 그를 따라갔어요. 어떻게 되었을까? 보니까 결국 어떻게 해요? 소가 도수장에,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거하고 똑같다는 그 유혹을 받아서 간다고 하는 거는 소가 도살장에 가는 거하고 똑같다 하는 거예요. 도살장에 가는데 소는 잘 모르죠. 가는데 도살장 문 열고 이제 들어가면 칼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죽는 거라니까요. 그 음녀를 따라가면 칼이 기다리고 있어요. 죽는 거라니까요. 그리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똑같다. 수갑차로 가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가면은 문 열고 들어가면 뭐 잠깐 즐길지 모르지만 바로 머지않아 수갑 차게 된다는 거죠.
이십삼 절에는 필경은 결국에는 반드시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될 것이다. 이 간에 화살이 관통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건 죽는 거예요. 화살이 간을 뚫는다니까. 그 음녀의 유혹을 받아서 어, 재밌겠다 그러고 따라갔다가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는데 그물 새가 막 나는데 그물 속에 뛰어들어가는 거하고 똑같아요. 다 죽는 거예요. 끝장나는 거라니까. 유혹을 받을 때 이 결과를, 이 구절을 우리가 정말 암송을 해야 될 구절인 거죠. 절대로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요. 이런 결과가 반드시 온다는 거죠. 그 좋은 자리에 있다가 그냥 다 내놓고 나와야 되고, 그 드러나는 날 뭐 그 수치스러우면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감당이 안 되면 자살하고 뭐 이렇게 되잖아요. 저 말씀 그대로예요. 살이 간을 뚫는다니까요. 유혹을 느낄 때 저거를 생각해야 되는 거죠. 이거는 큰일 날 일이다. 그냥 인생 한 방에 끝나는 거예요. 이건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될 함정 중에 하나가 바로 음란한 사람들의 유혹이다 하는 거예요. 좀 무서운 일이죠. 자기 배우자 외에 무서운 어떤 사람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그렇게 경고를 하죠. 이십오 절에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고, 이 마음 자꾸 생각하고 유혹을 느끼다 보면 그렇게 자꾸 가까이 가, 기웃거리게 되는 거잖아요. 결코 그건 가질 생각을 말아야 돼. 저 갔다가는 큰일 난다. 쳐다보지도 말아야 된다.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이 음녀가 음란한 사람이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리지 않습니다. 접촉을 하면 그거는 다 망하는 거예요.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다. 이렇게 위험한데 사람들의 위험성을 몰라. 이십칠 절 그의 집은 스올, 이 음부죠. 지옥으로 가는 길이에요. 사망의 방으로 내려간다. 걸리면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뭐 예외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공중에 직접 선포하신 그 십계명의 말씀 중에 간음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렇게 무서운 일인 거죠. 지혜자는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요. 인생의 지혜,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지혜. 음녀를 아예 가까이 가지도 마라 하는 거예요. 쳐다보지도 마라 하는 거죠. 지, 지혜자의 무시무시한 경고를 잘 기억하시고 절대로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출애굽기 삼십일 장, 잠언 칠 장, 요한복음 십 장, 갈라디아서 육 장 말씀. 갈라디아서 육 장에 어, 육 장 말씀. 저런 말씀들 이제 다 근데 관련이 있는 그런 말씀. 육체의 열매를 맺지 않도록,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장 말씀을 했는데, 저런 말씀들 잘 보고 특히 이제 잠언 오, 육, 칠 장 말씀 통해서 어, 결코 그 함정에 빠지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